안녕하세요. 신한마이카 3년 연속 최우수딜러 카솔루션 이원학입니다. 얼마 전에 이런 기사가 떴더라고요. 2800만원이면 제네시스 G80 탄다. 중고차 시장 무슨 일? 이미 중고차 시장의 중고차 가격들이 다 내려가고 있는 건 많이들 알고 계실 거예요. 과연 어떤 차량이 가장 많이 지금 감가되고 있는지 제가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현대 차량입니다. 지금 보시면 싼타페 TM 같은 경우가 제일 많이 떨어졌거든요. 저번 달 대비 한 달 만에 265만원이 지금 감가된 걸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팰리세이드 차량이 가장 많이 감가됐는데요. 전달 대비 129만원 감가된 걸로 보여집니다. 조금 특이사항이 있다면 그랜저 IG 차량이 상당히 많이 감가가 됐었거든요. 근데 3.0 LPG 프리미엄 스페셜 등급 차량만 지금 가격이 약간 한 4만원 정도 오른 걸로 확인이 됩니다. 나머지 차량들은 지금 전반적으로 계속 떨어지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기아 차량입니다. 기아 차량 중에서는 All New K7 하이브리드 차량이 가장 많이 감가된 걸로 확인되네요. 전달 대비 178만원 감가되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신형 K5 하이브리드 차량이 가장 많이 감가됐네요. 72만원 정도 전달 대비 감가되었습니다. 신차 계약이 취소되면서 하이브리드 차량이 조금씩 출고일이 빨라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감가가 커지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더뉴 소렌토 같은 경우에는 저번 달 대비 오히려 25만원 올랐네요. 현대에서는 싼타페가 가장 많이 떨어졌지만 야, 소렌토 인기가 상당합니다. 여전히 가격이 계속 유지되고 있는 걸로 보여지네요. 다음은 제네시스입니다. G80 같은 경우 저번 달 대비 184만원 감가된 걸로 보여지고 있는데요. 지금 G80 어마어마하게 계속 떨어지고 있습니다. 혹시 생각하고 계신 분 계시다면 많이 떨어졌을 때 지금 찬스를 잡으시는 거 좋아 보이고요. G90 같은 경우에는 뭐 신차 가격이 워낙 높다 보니까 크게 감가된 거를 느끼진 못할 거예요. 자, 다음은 쉐보레랑 르노 차량인데 가장 많이 감가된 차량은 SM6. 제가 전에도 한번 얘기했었죠. SM6 지금 가성비 굉장히 좋습니다. 한 달에 100만원 이상씩 떨어지고 있거든요. 중형을 찾으신다면 SM6도 좋은 선택이 될 것 같고요. 쉐보레 차량 같은 경우엔 더뉴 스파크, 더뉴 말리부 차량이 감가가 가장 많이 된 걸로 보여지고 있는데 스파크 같은 경우에는 감가 금액이 크지 않습니다. 경차라서 아마 더 티가 안 날 것 같고요. 말리부 차량 같은 경우엔 한 달에 한 80만원 정도 감가된 걸로 보여집니다. 전달 대비 가장 많이 떨어진 중고차에 대해서 좀 알아봤는데요. 원래는 감가가 잘 되지 않는 1000만원대의 차량들도 지금은 10% 정도씩은 떨어진 걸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매달 한 33만 대 정도의 중고차가 거래가 되는데 저번 달에는 28만 대 정도가 거래된 걸로 확인이 됐다고 합니다.
거래량이 한 15% 정도 줄어든 거거든요. 금리가 올라가면서 중고차 시장이 지금 굉장히 안 좋아지고 있는데 빨리 정상적으로 회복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중고차 구매를 희망하시거나 중고차에 관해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 편하게 연락주세요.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신한마이카 3년 연속 최우수 딜러 카솔루션 이원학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